와, 서은아 이거 봐.
자, 여기 찾아볼까?
와.
굉장히 친구도 있네.
이리 와. 뭐, 뭐 뽑을 거야?
또 이거 먹어보자. 어?
友達
어? 나 이거 봐봐. 이거 있었지, 이거. 어? 이상하게 팔지 있었는데, 피카츄도 뽑아볼까? 줘봐. 아빠 줘봐. 잠시만. 이거
서은이가 할 거예요? <laughs>
여섯 개 들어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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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우와.
어?
잠깐만, 이따가.
서은아 거기 바구니에 넣어놔.
그 다음에 또 뭐 해볼까?
<laughs> 우와, 우선이 잘 넣네. 서은이 어떤 거 뽑을 거예요? 아, 그거 뽑을 거예요?
우와, 우, 우, 우. 그래, 그래, 그래.
우와, 안 보여. 우와, 서은아 뭐 나왔어? 엄마 보여줘. 우와. <laughs> 바구니에 넣어놓고 이따 한번 열어보자. 그치. 우와, 우선이 좋겠다. 아빠가 이런 걸로 잘
해볼까? 네.
하나.
셋. 넷. 그러니까? 끊어주세요.
우와, 우리 서은이 엄마 보여주는 거야? 우와, 흰색이 나왔어요.
이 색이 뭔데?
서은이 이거 뽑을 거야? 진짜?
아빠 넣어줄게.
뽑을 거예요?
응? 어? 어떤 미니 장수가 나오실까요?
어디서?
음.
엄마 보여줘. 우와. <laughs> 여기 있는 것 중에 하나 나오는 건가?
네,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빨리 빼봐.
우와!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어? 이따 열어보고 싶다, 빨리.
한번 열어보자, 이따가.
한 번에요?
어.
아, 궁금한데?
우와, 또 뭐야?
서희 봐봐. 서희 봐봐. 몇 개 있어? 우와, 뭐 이렇게 많이 뽑았어요?
꽂았어.
우와, 이거 피카츄 나온 것 같아.
우와, 좋아, 우리 서은이. 이제 혼자 막 돌아다녀, 우리 서은이 이제?
우와, 우리 뜯어볼까요? 자, 이거, 이거.
와, 와, 몇 개 뽑았어?
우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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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나 뽑았네.
어.
아, 돈 사셔. <laughs> 돈 아빠가 가져갈까봐. 자, 한 개씩 뜯어보세요.
자, 뜯어볼까?
오, 서은아, 뜯어봐.
파치야.
팔찌야. 우와, 우리 서은이 팔찌 생겼어요.
집에도 있는데, 맞지?
네.
자, 하나 더 해줄게. 자.
그래도 피카츄 팔찌는 없어요.
우와.
우와! 와! 아빠한테 멋있게 차달라 그래서 하나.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우와. 우와. 우와.
이렇게.
우와.
야, 야.
우와. <laughs> 우와, 재밌다. 엄마 해주세요.
자.
우와, 피카츄. <laughs>
또 열어보자, 또, 또 열어보자. 어느 열어볼래? 이거?
아빠가 다 안 뜯어줬어.
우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뭐야, 이거? 어.
전화 이거 뭐야? 봐봐. 엄마 보여줘.
도착.
설명서 봐요, 또.
아, 설명서 먼저 봐야 되고. 서은이, 우리 서은이 글 읽을 줄 알아요? 벌써? <laughs> 어디 봐봐. 엄마 보여줘. 우와, 일본어인데, 서은아? 우리 서은이 일본어 할 줄 알아요?
도.
어? 학교에서 배워야 돼. 이거 뜯어봐야지.
어?
어? 뭐야? 우와, 이게 뭐예요?
아.
우와! 자판기?
우와. 우와.
우와! 어, 이거 나오나?
잭팟 걸리면 밑으로 나오나 봐요.
아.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오, 안 나오네. <laughs>
자, 또 다음 거 뜯어보자.
재밌네. 딴 거 뜯어볼까, 서은아?
응.
자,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한번 뜯어볼게요.
자, 테이프 뜯어줄게, 아빠가 테이프.
어, 뭐 들어있어요?
우와, 미니언즈.
우와, 미니어츠.
우와.
또 설명서 먼저 펴보는 거예요? <laughs> 우와, 엄마도 보여주고. 아, 서은이 찍어! 찍어! 이렇게 같이. 뽑는데 열어보는데 정신이 없네.
우와.
아, 우와, 껍데기는 다 엄마 주는 거예요?
이 축하는 이름 뭐지?
우와.
팀, 팀.
팀?
팀, 팀.
아, <laughs> 좋아? 네, 좋아요?
우와.
우와, 팀.
이것도 열어봐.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아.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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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설명서 볼 거야? 아니.
<laughs> 아이고, 사실 게 많아. 보여줘, 엄마. 곰! 오, 곰이야. 곰 나왔어. 곰이 어떻게? 코 잤어? 손에 끼울 수 있겠어?
우와.
우와. 우와.
이야.
우와, 그런 것도 할 줄 알아? 서은이?
자, 올려봐. 올려봐, 여기. 어, 이봐요.
우와, 곰도 나왔어요.
잠자는 곰이에요.
우와.
잠자는 곰.
음, 서은아, 곰이 코 자고 있어요? 우와.
아기 곰. 자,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열어, 그냥 그렇게 해서 열어. <laughs> 후! 뭐야, 이거? 어, 시계.
오! 와, 서은아 시계. 서은 좋아하겠는걸?
또 설명서 봐야 돼요?
아이고. 서은아, 엄마 팔 아파. 아이고, 손에 쥐 게 많네.
이거 봐.
우와, 분홍색 시계?
예전에도, 예전에도 뽑았는데, 맞지?
네.
잊어버렸는데. 우와! 우와, 이쁘다, 서은아.
와, 서은이 어때? 마음에 들어?
잠깐만.
좀 크네.
짠!
어디 보자.
우와!
엄마 보여줘. 엄마도 자랑해. 우와, 시계 이쁘다.
잠깐만, 이걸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오, 되네.
우와, 우와, 시계 다 진짜로. 시계. 서은아, 이제 엄마한테 몇 시인지 알려줘야 돼요. 알겠지? 우리 서은 시계 생겼으니까 잃어버리지 말고. 네. 서은이 어디 간대? 어디가? 어, 서은이 뭐뭐 뽑았는지 한번 볼까? 팔찌, 시계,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 이름이 뭐였죠? 게임기, 게임기, 미니언즈, 그리고 팀, 그리고 잠자는, 쿨쿨 자는 곰, 곰 한 번만 보여줘, 서은아.
비행기, 팅.
쿨쿨 자는, 아이고, 아이고, 곰이 분리됐어. <laughs>